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육십칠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뽕 싸시는 분들은 네, 현재는 제 커뮤니티에 댓글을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연습 없는 시장 진입은 죽음뿐이고 매수 매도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쉴 때와 할 때를 구분하고 추세를 믿고 자기 자신을 확신하고 공덕을 쌓자. 어, 우리 파월 형님이 예, 또 헛짓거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네. 자, 다음 금융 뉴스에 국제경제 보시면 어, 올해 기준금리 세 번 인하, 증시 고점 찍으며 환호했다. 이 한마디로 가름하겠습니다. 예, 진짜 지금 시장은 네, 마약에 취한 어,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로 경계하지 않으면 어, 제가 이 양반을 폄훼하는 게 아니고요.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해요. 네, 너무 거짓말을 많이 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상황 잘 지켜보시고 그 이 약속이 지켜지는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세 번이요. 만약에 못하면요. 에, 에, 보니까 두 번 해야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아주 쌩 구라를 치면 잘 보세요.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은 가장 위험한 순간에 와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해외 증시 마찬가지죠. 예, 삼 회이나 그만큼 지금 연준이 똥줄이 탄 거예요. 데이터를 보니까 야, 이거 말로라도 거짓말을 쳐야 이거 어, 좀, 어, 패닉이 안 올 것 같다. 그런데 나중에 거짓말로 드러나면 네, 골로 가는 거죠. 근데 금리 인하가 좋은 게 아니라고 그랬죠. 다시 설명을 드리는데, 금리를 인하한다는 얘기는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금리를 내리는 거는 뭐죠? 유동성을 공급하는 거고, 유동성을 공급하는 이유는 네, 네, 시장이나 경제가 무너졌을 때, 박살이 났을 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세 번 인하한다는 얘기는 경제가 박살났다는 얘기죠.
근데 자꾸 왜 말로만 우리 인하할 거야, 인하할 거야, 인하할 거야 계속 얘기만 하죠. 어, 그래서 언제는 모르지만 할 것 같다는 그런, 어, 뭐죠? 예상이죠. 근데 이게 만약에 아니면 큰일 나는 거죠, 시장은. 그래서 지금까지, 예, 내가 돈을 많이 땄어요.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예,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어떻게 지금 취해 있죠. 금리 인하, 아, 이제 금리 인하 하면서 이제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시장이 계속 갈 거야라는 마, 이 말에 취해 갖고 있다가 갑자기 폭락을 해요. 근데 오늘 그 징후가 떴어요. 제 썸네일에도 보셨지만 금과 은이 간다. 근데 반도체 지수를 봤더니 살짝 반등했더라. 근데 이런 건 얘기 안 해요. 하나도. 보시다시피 한번 보실래요? 하나도 얘기 안 합니다. 그 누구도 얘기 안 하는 걸 저는 얘기를 합니다. Thank you 파월 뭐 이러면서 그냥, 어, 불안한 물가, 쓰다듬는 파월 뭐 이러면서 계속 여러분을 현혹을 시켜요. 그러면 결국엔 망하는 건 누구죠? 한 번에 그냥 한 방에 훅 갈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설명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얼마나 우리 파월 아저씨가 뻥카를 때렸냐. 자, 씨피아이죠. 예, 작년 칠월부터 물가가 삼 퍼센트 밑으로 안 내려와요. 예, 요것만 보더라도 뭐 코어니 뭐 이런 거 안 따지고라도 지금 금리를 이렇게 많이 올렸는데, 많이 올렸, 여기서부터 올린 거죠. 예, 잡, 잡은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물가가 죽지 않았다. 만약에 이 물가 변동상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데 사월 십일 날 이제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삼 점 이 퍼센트를 고수한다고만 해도 어때요? 거짓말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네. 자, 이거 한 가지 하고, 자, 그 다음에 이거죠. 예, 실업률입니다. 실업률. 실업률이 증가하고 있어요. 예, 증가 삼 점 구 퍼센트 안 내려오죠. 그러면 예, 역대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실업률이 이렇게 증가하는 구간에 다 뭐가 나-, 일어났죠? 예, 패닉 셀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칠십 년대, 여기 칠십 년대를 잘 보세요. 지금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러면 자, 물가 높고, 자, 실업률 증가하고, 이게 뭐죠? 그 다음에 고금리고, 세 번 인하 해봐야 오 점 오에서 얼마예요? 사 점 칠오예요. 착각들을 진짜 하시는데 사 점 칠오면은 금리가 높아요, 낮아요? 무지하게 높습니다, 여러분들. 예, 무지하게 높아요. 그러면 시장은 어때요? 예, 이거를 깨닫는 순간 어떻게 되면 돌변한다 이거죠. 다 쏟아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지표를 보는 이유죠. 그래서 버피 지표 상당히 과대평가되어 있고 백팔십칠 점 구. 얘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예, 삼월달 내내 올라갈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상황을 좀 지켜보시고요. 그래서 자, 앞으로 상황이 중요하다. 이 원칙은 제가 어제도 우리나라 시장을 빗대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천구백칠십 년대 고점 대비 반, 자, 이천 년대 고점 대비 반, 예, 이런 때는 주식을 해도 되죠. 근데 지금 이런 고점 근처에서는 하는 게 아니다. 고점 대비 반, 고점 대비 반, 이백에서 백으로. 예, 그래서 지금 상당히 과대평가되어 있는데 얼로 여기, 예, 공정한 가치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한 번에, 예, 큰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단기 지표로서 지금 아직도 탐욕 구간에 있죠. 제가 늘 강조하지만, 자, 탐욕 구간에 있다가 뭘로 와요? 예, 공포 구간으로 내려옵니다. 아직은 아닌가 봐 이러고 지금 있습니다. 잘 보셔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기간이 길어진 만큼 이 공포 구간은 어마무지하게 기간이 길어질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고, 그게 올해 말이 될지 언제가 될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반드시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이 내, 아, 나올 것이다. 왜? 항상 왔다 갔다 하니까. 잘 보시고, 그래서 증시를 계속 지금 파월 아저씨가 펌프질하고 있죠. 이유는 네, 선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선거. 어, 말이라도 해줘야지. 어, 물가가 올라서 내가, 어, 다시 한번 수정할게 이렇게 또 말해버리면 골 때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모든 자산시장이 이렇게 뛰고 있는데, 자, 이더리움 윗꼬리 달린 거 보이시죠? 매도입니다. 팔고 있는 거예요. nasdaq 또 괴리를 벌리고 있죠. 예, 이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중소형주 못 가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 자, 그래서 중소형주도 보니까 사 퍼센트 가까이 뛰었죠. 일봉으로 보니까. 잘 보시고, 은행주 어때요? 많이 못 가고요. 좀 갔어요. 오늘은 조금 올라갔습니다. 케이알이. 예. 그렇지만 지금 은행 위기는 계속해서 진행 중이고, 엔와이씨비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 예, 엄청난, 예, 지금 버티기가 지금 들어가고 있죠. 네. 자, 요게 망하면 어떻게 된다? 큰일 난다. 네, 그래서 케이비더블유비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은행 위기는 현재 진행 중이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실 게 이제 중소형주, 은행주 파산 행렬은 진행이 되고 있고, 자, 대형주가 문제죠. 대형주 한번 볼까요? 자, 보면, 예, 나, 애플 보세요. 뛰었다가 지금 시간에 빠지는 거. 지금 애플은 지금 끝난 상태죠. 자, 애플 끝. 자, 마이크로소프트, 네, 고점 부근. 자, 아직은 못 넘었죠. 고점. 구글, 네, 보세요. 못 가죠.
잘 보세요. 네, 지금 시장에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자, 아무전 고점 부근. 자, 엔비디아 볼까요? 엔비디아. 네, 얼마죠? 어, 시간에까지 합쳐서 일 점 오 퍼센트. 요거 넘었나요? 못 넘었죠. 예, 지금 계속 늘어집니다. 늘어지는 이유가, 자, 거래량 안 들어오죠. 상승을 하는데 뭐예요? 팔고 있다는 증거죠. 잘 보시고, 자, 에스엠씨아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자, 어때요? 네, 하락했습니다. 지금 반도체가 안 좋아요. 예, 이런 얘기를 안 하지 아무도. 예, 그래서 오 퍼센트 올랐지만 어때요? 못 넘는 상황이죠. 테슬라 이 점 오 퍼센트지만 어때? 예, 전체적인 건 하락 추세. 자, 메타. 지금 몇몇 종목 갖고 지금 시장이 계속 껄떡껄떡 되는 겁니다. 저는 엔비디아가, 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몇 달러, 여기, 자, 칠백칠십 달러가 붕괴되는, 네, 얼마 안 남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거 잘 보시고, 시장이 조금만 악재라도 터지면, 자, 시장 금리 인하하고 환호를 해야 되는데 환호를 안 하네, 얘가. 이상하죠? 예, 여러분들 요거 잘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상업용 부동산 못 가고 있습니다. 예, 조금 반등이 나왔지만, 네, 지금 하락, 하락, 반등, 하락. 요거 잘 보셔요. 지금 골로 가게 생겼습니다. 잘 보시고, 엘큐디, 네, 자, 그레이드 본드의 이티에프죠. 자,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 못 가는 상황, 하락, 반등, 내려오는 상황. 지금 자산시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돼요. 한 번에 진짜 훅 갈 수 있습니다. 진짜로. 예, 박스권 계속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지금 이쪽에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와 있는데 지금 빼기가 싫은 거예요. 자, 아, 원달러 환율 천삼백삼십일 원. 조금 내렸지만 천삼백 원대를 계속 유지해요. 우리나라 환율이 이렇게 고환율로 돼버리면 진짜 물가 진짜 비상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잘 보셔야 되고, 예, 제가 늘 말씀을 드린 대로 지금, 네, 리먼급하고 아이엠에프급이다. 지금 급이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에, 주식시장 껄떡대는 거는 조만간 환율이 튀어버리면 큰일 날 수 있다. 자, 유로 어때요? 예, 얘도 지금 위험하죠. 예, 위험하다. 근데 제가 썸네일에 금, 자, 보실래요? 얼마? 예, 일 점 삼팔 퍼센트. 거의 역사 고점을 다시 뚫으려고 그래요. 한번 볼까요? 예, 요게 역사 고점인데 거기 와 있어요. 짱대 양봉 뽑았죠? 아까 주식도 짱대 양봉, 금도 짱대 양봉. 자, 누가 맞아요? 안전이 맞아요? 위험이 맞아요? 지금 모르죠. 지금 금이 이렇게 뛴다는 얘기는 한 가지, 연준의 통제를 못하는 겁니다. 연준이.
연준이 통제를 못한 얘기는 무슨 뜻이죠? 예, 이쪽에 쓸 신경 쓸 여력이 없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백 달러 근처에 와 있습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크죠. 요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해. 잘 보세요. 얘기 하나 안 하나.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엄청난 짱대 양봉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이고요. 대공황 대비라고 계속 써놓고 있죠. 여기다가. 진짜 위험한 순간이 오고 있다. 자, 어떤 게 맞을지는 조만간 판명이 난다. 몇 달 내로, 아니면 올해 내로, 아니면 내년 내로. 예. 제가 내로남불이 아니라요. 지금 정확한 팩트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짱대 양봉이 생기고 있다니까. 거기다가 덩다리로 아우님, 은이 지금 튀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여기 일봉 짱대 양봉 나왔죠. 이 점 오사 퍼센트. 예, 다른 주식보다도 훨씬 많이 뛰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고 있는 바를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네, 이십육 달러, 이십칠 달러 넘으면 제가 따라, 따라 붙는다고 얘기했죠. 왜요? 예, 이게 지금 폭등 직전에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십칠 달러 연습용으로 삼십 달러 넘으면 무조건 따라 붙는다. 저도, 에, 우리나라 이티엔 한 열 주 정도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상은 은은 몇 달러? 백 달러 지금 얘기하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백 불 연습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 지금 최고 오십인데 지금 이십오 달러니까 몇 배? 최소 네 배는 간다. 네 배에서 다섯 배. 예? 예, 이거 지금, 음, 지금 준비 중에 있다. 보세요. 어. 지금 시장은 완전히 두 패로 나눠서 지금 패싸움하고 있는 겁니다. 안전이냐 위험이냐. 근데 위험자산 쪽에 너무 많이 올라갔고 지금 네, 눈치를 보고 있는 거죠. 세력들은 다 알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자, 유가 보실래요? 찔끔 내렸어. 찔끔 팔십일 달러. 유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예, 올 상반기 내로 구십 달러 가면 연준이 입 싹 바꿀 겁니다. 얼굴색 하나도 안 변하고, 어, 유가가 올라서 우리 금리나 못할 것 같아, 미안해, 이렇게 그러면 예, 완전 쇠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에 취해서, 예, 테슬라 이런 거에 취해서, 자 보세요. 달러 인덱스 금리 인하 사인이 나오니까 약, 약세로 가죠. 다시 금리 인하 사인이 나오니까 약세로 가죠. 약세로 가는 건 뭐죠? 미국에 있는 자본이 빠질 수 있다는 신호가 되는 겁니다. 더 폭락이 나와야 돼요. 달러. 그러면 자, 근데 우리나라 환율이 얘가 폭락을 해도 우리나라 환율은 안 내려간다니까요. 잘 보시고요. 자, 국채 십 년물 내려갈 것 같았죠. 안 내려가네요.
예, 꼬리 달고 올라가네요. 예, 사 점 이칠 퍼센트. 예, 이게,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크죠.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자, 여기서 장난질을 쳤지만 저쪽 쪽벌이들하고 짜짜꿍 해갖고, 예, 장난질을 했지만 궁극에는, 예, 십 년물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삼 개월물 정책금리 안 내려오죠. 자, 이 년물 좀 많이 내려왔죠. 자, 그 다음에 자, 오 년물 조금 내려왔고, 자, 이십 년물이죠. 네, 많이 안 내려왔죠. 장기물은 버티고 있어요. 이유는 네, 계속해서 물량이 증가하는. 다시 자, 채권에서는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돈을 찍기 때문에 공급이 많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가격은 내려가죠. 그 가격 내려가는 표시가 뭐다? 금리가 올라가는 거죠. 아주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못하면 진짜 한 방에 골로 가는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고, 자, 금리 차가 이제 문제죠. 연준도 느끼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니, 진짜 속된 말로, 예. 아니, 병신들이 이걸 몰라요? 십 년하고 삼 개월, 예. 예? 삼 개월 뭐라고 어떤 게 금리가 높아야 돼요? 당연히 얘가 높아야죠. 근데 계속해서 뭐가 높아요? 얘가 높아요. 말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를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연준 그 돌대가리도 아는데, 예, 파월이 뭐예요? 예, 그 권력 욕심 때문에 이제 골로 가게 생긴 거죠. 네, 얘가 좀 많이 좀 줄었네. 십 년하고, 어, 그 다음에 이 년물, 네, 줄고 있죠. 어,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자, 어때요? 십 년, 아, 삼십 년과 오 년인데 이렇게 급등 구간이 나오면 시장은 패닉셀이 나옵니다. 지금 이제 조짐이 슬슬 보이고 있네요. 예, 요렇게 설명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예, 십 년, 삼십 년과 오 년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네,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자, 주식시장은 거품이 세-, 계속 생기고 있죠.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자, 최고치를 찍고 얘가 급등 구간이 나오면 폭락. 자, 그 다음에 최고치를, 여기 최고치를 찍었죠? 급등 구간 나오면요, 폭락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요 각도로 올라갔죠? 그럼 무슨 각도로 내려와요? 이 각도로 그대로 내려옵니다. 아니면 더 급하게 내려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 급은 거의 대공황 급이다. 왜? 거품을 계속 만들고 있어. 근데 얘는 또 올라가려고 그래. 어떤 게 맞아요? 채권이 맞아요? 주식시장이 맞아요? 보통은 나중에 보니까 채권이 맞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우리 그간 경험을 통해서 엄청난 버블이고, 버블인 이유는 어제 동일 가중치를 설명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정하는 거는 네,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 천구백칠십 년대 상황하고 너무 똑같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기 바라겠고, 자, 하이 일드 지금 다시 내려왔죠. 예, 이게 지금 위험한 겁니다. 위험자산. 엔디큐 에스피엑스 음봉이죠. 네, 이 흐름이 나올 겁니다. 자, 디제이아이 마찬가지 고점이죠. 쌍봉. 예, 이 흐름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엔디큐 알유티. 자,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죠. 예, 그래서 결국엔 지금 고점을 형성을 하면서 이 흐름이 조만간 이 년 내로 엄청난 파국이 일어날 것이다. 버블 붕괴가 되는 거예요. 조심하셔요. 지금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 동시에 뜨는 아주 이상한 기형산이고요. 자, 그래서 유동성 확대와 축소가 정확하게 나타나는 시장이 IPO 시장이다. 유동성 확대와 축소 정확하죠. 그 다음에 일부 유동성 확대 다시 폭락. 예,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세요. 이런 지표는 아무도 안 보여준다. 자, 그 다음에 디알 호튼 계속 껄떡대고 있고요. 러셀 이천 오늘 이 퍼센트 정도 올랐죠. 그렇지만 이 고점 못 넘었죠. 네, 결국엔 얘도 이 박스권을 이제 박스권 고점에 있는데 조만간 보일 것이고요. 자, 이게 뭐죠? 어, 브이엑스엔, 자, 빅스, 자, 그 다음에 브이빅스, 그 다음에 skew. 자, skew 지표를 보는 게 더 정확하다. 그러면 skew 같은 경우는 라인, 네, 많이 못 올라왔죠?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지금 증시는 여기 와 있잖아요. 증시 표시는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보면. 근데 얘는 여기 밑에 있죠? 그럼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만큼. 무슨 뜻이에요? 아, 지금 시장이 이상한 거야. 조만간 뭐 한다? 어, 폭락할 거니까 대기하고 있어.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내려왔죠? 미리 선행해서 보여줍니다. 미리 선행해서 보여줬어요. 아, 이제 곧 갈 거니까 조심들 하거랑. 그러면 사월, 사월 달에 두 달 정도 지난 다음에 폭락이 나왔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가 몇 월 달이냐면 유월 달이고요. 여기가 팔월 달이에요. 여기 바닥이 얼마예요? 시월 달입니다. 예, 조만간 <laughs> 예, 박살이 난다. 요렇게, 요렇게 어, 누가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지롱요. 예, 진짜로. 자, nasdaq 고점 못 넘었어요. 거래량 안 들어왔습니다. 가짜입니다. 이거 잘 보시고. 그래서 큐큐큐 잘 보시고, 자, nasdaq 지수. 자, 여기 고점. 자, 채널 상단에 또 닿았죠? 네. 채널 상단에 닿았고, 그 다음에 주봉을 보시면, 자, 고점, 저점 살짝 지금, 어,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예, 이제, 이제 무너지는 것만 남았어요. 예, 이거 잘 보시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자, 여기 고점 못 넘은 상황. 자, 시간에까지 하면은 약 한 삼 퍼센트 올랐지만 어때요? 이 흐름에서 살짝 반등이죠.
다시 이 흐름에 살짝 반등. 요거 기억하세요. 반도체입니다. 거래량 많이 들어왔나요? Oh no. 거래량 별로네요. 아, 이거는 살짝 반등 끝났어요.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그냥 막 들어갔다가는. 자, 그래서 월봉을 보시면, 네, 이런 엄청난 long, long-legged doji, 예, 골로 가는 도지. 도지가 뭐죠? 예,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예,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금은 진짜 위험한 시기에 와 있다. 그래서 환호할 게 아니라 다 팔고 기다리는 전략이 필요하다. 물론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드린 거예요. 제가 뭐 가감 없이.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 껄떡대고 올라가죠. 네, 그래서 제가 요거, 자, 고점 저점 되돌림, 자, 백삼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있죠. 오천삼백십팔. 예, 거기까지 터치하고 내려올 가능성. 네, 무슨 얘기죠? 그만큼 버블 붕괴가 무시무시할 것이고요. 다우지수 마찬가지죠. 지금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정확한 패턴 분석을 통해서 뭐 한다? 예, 즐기면서, 어, 현금 준비 잘 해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어, 내가 좀 능력이 있으면 뭐 한다? 예, 숏 포지션 연습. 사란 얘기는 저는 못해요. 연습을 하시라고. 연습을. 예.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 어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뭐예요? 예, 지금 내려오는 추세가 형성이 된 거예요. 네, 살짝 반등 나온 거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직시하시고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을 하는데 와, 댕댕이들 와갖고 월월월월 하고 있죠. <laughs> 예, 지금 아주 위험한 구간에 와 있는 겁니다. 제일 위험한 거. 제가 오죽해요. 아침에는 금과 은을 설명을 안 하는데 금은을 설명을 하겠습니까? 짱대 양봉으로 뜨는. 네, 그것도 이 점 오 퍼센트 살벌하지요. 예, 금과 은이 이 정도로 뜬다는 얘기는 무시무시한 겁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시장이 어떻게 가려고 지금. 그래서 환율, 어, 일본 애들 금리 인하 쇼하면서 제가 어제 개사기라고 얘기했죠. 예, 환율, 우리나라 환율 지금 큰일 났어요. 잘 보시고. 지금 시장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부동산 지금 망하게 생겼고요. 예, 그래서 엔비디아를 잘 보자. 시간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를 지금 계속해서 둘, 넷, 여섯, 여덟, 팔 거래 일자 못 넘고 있어요. 팔 거래 일자 무슨 얘기죠? 예, 큰 이변이 없는 한 넘더라도 살짝 갔다가 내려오는 아주. 그리고 지금 못 넘었으니까 지금 뭐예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패턴. 중요한 패턴입니다. 자, 요거 몸통을 이렇게 감싸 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눕니다.
나눴죠? 자, 그럼 구간을 나눠 볼게요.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사 구간. 지금 몇 구간에 있죠? 가격이 삼 구간에 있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자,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갔다 내려올 가능성 삼 구간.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구간까지 갔다가 내려올 가능성. 그 다음에 자, 일 구간 돌파해서, 자, 돌파하고, 예, 갔다가 천 달러 찍고 내려올 가능성. 뭐 이런 가능성을 보는데, 지금 보면 현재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 삼 구간에서 턴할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돼버리면 시장에서 지금 수급이 안 들어와요. 이쪽으로. 예. 예, 이, 이 삼월 팔일 날 이게 너무 무서워 갖고 이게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시장을 냉정하게 봐야 되는데 지금 환호하고 있다. 예, 애플 어때요? 골로 가고 있죠. 이더리움 윗꼬리 생기면서 어떻게 해요? 지금 박살나고 있는 상황인데 환호할 일이 아니죠. 그래서 단기 지표 진짜 잘 보시고요. 장기 지표를 믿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실업률과 물가에 대한 우리의 경계를 여러분이 믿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파월이 주장한 여러 가지 사상 최고 마감인데 이런 식으로 도배를 해야지 사람들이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 안심을 합니다. 일 퍼센트만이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만이 시장을 정확하게 꿰뚫어 놓고 꿰뚫어 보고 있다. 그러면 세력들은 어떻게 될까? 뒤에서 웃고 있습니다. 아, 이제 열심히 팔아도 되겠구나. 진짜 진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온 겁니다. 예. 그러니까 말을 해도 진짜 아주 웃기게 하죠. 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면서 금리 인하 한대요. 말이 돼요? 예? 말이 되냐고. 말이 안 되는 거를 자꾸 주장하고 있는 거죠. 결국엔 예, 우리 파월 형님이 구라뻥이다. 그래서 공부하시고요. 그럼 투자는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각자 판단에 따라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구십구 퍼센트는 상승이라고 하고 계속해서 홀딩으로 갈 것이고요. 일 퍼센트만이 경계를 하고 현금을 준비한다. 실물금은. 근데 오늘 나타난 현상을 보니까 금과 은이 오르고, 네, 증시가 올랐다. 무슨 얘기죠? 네, 지금 둘 중에 하나는 확실하게 거짓말을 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찐 상승이 맞고 얘가 가짜 상승이다. 증시가. 그러니까 잘 보시라고. 예, 영상은 참고를 잘 하셔야지. 그래서 지금 커피 후원 응원 많이 해주시는데 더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 영상 참고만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